사랑가 작은 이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 이거가 야한 부분이.
아니, 막 둘이서 막 그러는 부분이 있어요. 막 그 춘향이랑 몽룡이랑 이제 막 눈 맞아가지고 이제 막 교미교미. 그러니까 나도 이거는 이제 나도 몰라. 나도 이제 들은 거라서 내가 가사를 직접 본 게 아니고 들은 거라서 나도 잘 몰라. 그 교미교미 하는 장면이 이렇게 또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우리 고등학교 때는 애들이 다 미성년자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이 그 부분은 빼고 안 가르쳐 준다고 하더라고. 나도 이제 들은 거라서 잘 몰라. 나도 정확하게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빼고 그 안 그런 부분만 이제 그 알려주고 그런다고 했어요. <laughs> 막 둘이서 막 아무튼 그랬다. 아무튼 <laughs> 아니 아무래도 이제 미성년자니까 어쩔 수 없지. 그러니까 은유, 맞아 맞아, 은유적인 건데 이제 누가 봐도 이제 막 교미교미하고 막 이제 그런 거라서. 맞아, 이게 맞아요. 오, 아시는 분들 막 계시네. 이게 좀 시대가 바뀌면서 조금 좀 순화돼가지고 그런 건데 원래는 되게 좀 야해가지고 교미교미가 싼티나면 뭐라고 해야 돼요? 어? 섹스 섹스라고 <laughs> 할 수도 없잖아요. <laughs> 그럼 뭐라 해야 돼요? 관계 관계 이렇게 할 수도 없잖아. 뭐라고 해야 돼 도대체? <laughs> 교미교미 말고 없는데. <laughs> 야스야스. 아니, 성교 성교 교미교미 뭐라고 해야 돼? 할 말이 없어. <laughs> 아, 섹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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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스. 붕가붕가가 더 이상해. 붕가붕가가 그게 더 이상해. 그러니까 교미교미가 제일 그나마 낫잖아. <laughs> 그 이제 씻고 나서 샤워를 하고 나서 저는 이제 제 몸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. 샤워를 하고 나서 <laughs> 거울을 보면 그러면 이제 이제 나의 피부에 점점 탄력이 사라져가는 걸 내가 느껴. <laughs> 그래서 괜히 옆으로 서가지고 이거 좀 19금 얘기할 수도 있어. 이거는 이렇게 옆으로 서가지고 아, 엉덩이가 이렇게 원래 처졌었나 <laughs> 이러고 막 왜 이렇게 점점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것일까 막 이러면서 <laughs> 점점 슬라임이 돼가고 있어. 슬라임이 돼가. 겨드랑이 털 밀어도 싫어요. 그냥 겨드랑이 털 자체에 뭔가 내가 좀 있는 것 같아. 내가 좀 털을 안 좋아해서 그런지 뭔진 모르겠는데 내가 조금 겨드랑이 털 자체를 안 좋아해가지고. 꼭지 보이는 거 어떠냐고요? 꼭지가 튀어나와 있는 거. 아, 꼭지 튀어나온 건 꼭지 튀어나온 건 상관없어요. 아니, 꼭지는 그냥 신체 일부니까 어쩔 수 없지 뭐. <laughs> 아니, 그냥 상관없어 그냥.